삼촌 엔터테인먼트. 안녕하세요, 삼촌이요. 우당탕탕 엉망진창 카드까기 프로젝트 35일차 이올시다. 그러면 우당탕탕 박스! 자, 그러면 섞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빨리 까보겠습니다.
Sheba na wara e, na wara i nomo. Kondre na wara yo.
자, 오늘은 25주년 4개, 무한존 4개, 앙천 1개, promo 한 팩이올시다. 그러면 25주년부터 오늘도 기본 에너지 뮤 나왔습니다. 뮤. 매일매일 기본 에너지. 자, 뭐가 하나 들어있소이다. 자, 이번에는 공중날개 피카츄 V. 기본 에너지. 자, 이 팩에서는 기본 에너지와 뚱카츄 뮤가 들어있었소이다. 자, 이어서 또 뭐가 한 장 들어있소이다. 이번에는 자시안 V. 자, 이어서 무한존 파치르돈 홀로그램, 썬더볼트. 자, 뭐가 들어있소이다. 이번에는 갈가부기 VMAX, 썬더볼트, 또 썬더볼트. 자, 이어서 앙천. 앙천도 뭐가 들어있소이다. 킬가르도 V. 자, 그러면 이어서 마지막 25주년 promo. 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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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켓단의 간부. 자, 그럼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나온 카드는 뚱카츄 뮤 2개, 로켓단의 간부, 길가르도 V, 갈가부기 VMAX, 자시안 V, 공중날개 피카츄 V. 자, 그럼 삼촌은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시오.